일단 처음에 삐에로 분장의 기본인 베이스부터 진행을 할 건데요. 아무래도 너무 스킨색보다는 약간은 좀 화이트하게 삐에로 느낌을 좀 살리기 위해서 베이스를 진행을 할 거예요. 이때 너무 두껍게 바르게 되면 전체적으로 이제 다 밀리기 때문에 뭉쳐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좀 얇게 혈색만 없어질 정도로 베이스를 전체적으로 펴주시면 됩니다. 다음은 파우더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파운데이션이 유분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유분을 잡아줄 수 있는 가루 파우더를 이용을 해가지고 얼굴을 한번 쑥 훑어준다는 느낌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. 그다음에 이제 눈에 삐에로 컬러를 넣을 건데, 이제 가루 섀도우보다는 이렇게 크림 제형의 파운데이션을 사용을 하게 되면 조금 더 선명한 컬러감을 얻을 수 있어서 이제 분장하실 때 조금 더 이제 편하게 진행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이제 섀도우로 하실 경우에는 여러 번 덧발라야 되는데 이렇게 크림 제품을 사용을 하시면은 한 번에 원하는 색상을 연출을 하실 수 있으세요. 자, 눈 밑 같은 경우는 이렇게 면봉을 사용하셔도 되시고요. 자, 아무래도 좀 섬세한 터치가 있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브러쉬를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, 기왕이면 면봉을 하시는 게 이렇게 그라데이션도 잘 되고 쉽게 분장을 하실 수 있으세요. 네, 컬러를 다 주시고 나시면 이렇게 젤 아이라이너를 사용을 해가지고 한번 음영을 줄 건데요. 그 섀도우 제품을 사용하는 것보다 이 젤 아이라이너를 사용을 하는 게 마르기 전에 번짐을 이용해서 자연스러운 음영을 줄 수 있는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. 가루를 쓰게 되면은 컬러감도 옅어서 여러 번 덧바르게 되고요. 이 컬러, 원하는 컬러감을 위해서 여러 번 덧바르다 보면은 이제 가루가 떨어지게 돼요. 근데 흰 얼굴에 검정 가루가 떨어지게 되면은 수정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정하기도 용이하고 그다음에 컬러감도 한 번에 낼 수 있는 이 젤 아이라이너를 사용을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. 이제 젤 아이라이너가 없다면은 이런 컬러 파운데이션 중에서 검정색 컬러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이제 삐에로의 코와 입을 그릴 텐데요. 코는 이제 빨간 색깔 컬러를 이용을 하여서 라운드로 그리는데 약간 콧볼 옆으로 지나가면서 좀 자연스럽게 코끝까지 연결을 해주면 좀 더 자연스러운 삐에로 코를 완성을 할 수 있어요. 입은 본인 입술 라인에서 살짝 오버해서 그리시고요. 그 다음에 아래도 그대로 연결해서 그리시게 되시면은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요. 그래서 내가 인위적으로 그리려고 하지 마시고요. 입술 라인 따라서 그대로 대신 입꼬리만 올라가게 그려주시면 되고요. 만약에 요게 없으면 정말 그 빨간 립스틱 사용을 하셔도 돼요. 입술 같은 경우도 얘는 같은 빨간색을 사용을 하셔도 되시고요. 아니면 이렇게 좀 재밌게 컬러가 다르게 사용을 하셔도 좀 재밌는 삐에로 연출을 하실 수 있으세요. 그리고 경계가 지지 않게 이렇게 조금 그라데이션 시켜주시면 자연스럽게 음영도 되고 그 다음에 좀 더 무섭게 연출을 하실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삐에로의 가장 하이라이트인 이 선을 그릴 건데요. 눈 중앙에서 끝은 날카롭게 하실 수 있게 해주시고 일단 선을 그으신 다음에 거기서 살짝 옆으로, 얘는 블랙을 사용을 할 거고요. 이 번짐을 이용을 해서 딱 떨어지는 선보다는 이렇게 끝을 또 번지게 해주시게 하게 되면은 이제 저희는 이제 일반 삐에로가 아닌 좀비 삐에로를 만들기 때문에 조금 더 탁월하게 그라데이션을 쉽게 하실 수 있으세요. 마지막으로 실리콘을 사용을 해서 피를 바를 건데요. 시중에서 쉽게 구하실 수 있고요. 이제 보통 좀비 분장을 할 때 상처를 만들거나 할 때 가장 많이 하고 있고요. 근데 이제 저희는 삐에로 분장을 할 때는 이렇게 이제 그 피를 사용하기 전에 울룩불룩한 살갗이 벗겨진 듯한 표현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소량만 사용을 할 거예요.
원래는 얘가 실리콘이 굳으려면 한 십 분 정도 걸려요. 근데 저희는 이 느낌을 살려서 피를 바를 거기 때문에 그냥 바로 얹으셔도 돼요. 실리콘을 안 바르고 피를 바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잘 밀착이 되지 않아요. 그래서 피와 얼굴과 다 따로따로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렇게 실리콘 처리를 해주시는 게 이렇게 바를 때 조금 더 편하게 연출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이제 한 번씩 이렇게 그냥 너무 빨갛고 파랗고 하면 무섭지 않기 때문에 이런 어두운 컬러를 사용을 해서 한 번씩 더 음영을 줄 거예요. 쪽, 물 쪽에 붉은 컬러로 음영을 주시면 마무리가 됩니다.